여러분, 혈관 속에 쌓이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상지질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려요. 많은 분들이 양파즙이나 마늘 같은 음식이 혈관을 청소해 줄 거라 믿는데요. 사실 이미 생긴 플라크를 음식만으로 없애는 건 불가능합니다. 중요한 건 혈관을 안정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바로 식단 관리. 등푸른 생선, 올리브유 같은 불포화지방, 귀리의 조류 같은 식이섬유, 콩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, 하루 한 줌 견과류, 블루베리 자색 고구마, 마늘 한두 쪽. 여기에 운동을 더하면 LDL 콜레스테롤이 줄고 금연절주까지 병행해야 혈관이 건강해집니다. 약물 치료도 절대 중단하면 안 돼요. 결국 혈관 건강의 답은 청소가 아니라 안정화. 오늘부터 균형 잡힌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혈관을 지켜주세요.